목숨을 걸고 서로를 지키려던 솔이와 선재. 시간은 물론 운명을 초월하는 사랑 이야기 선재 업고 튀어는 종영 후에도 관심이 식지 않고 있습니다. 여느 성공한 드라마들처럼 선재 업고 튀어 역시 대본, 연출, 음악, 연기 등 모든 요소들이 잘 어우러졌는데요. 이토록 높은 화제성을 이끌어낸 건 단연 김혜윤 변우석의 케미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외모부터 하는 행동까지 너무 잘 어울려서 실제 커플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 아쉽지만 이 영상에서는 망붕 렌즈는 빼고 배우라는 프로의 세계에서 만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어떻게 기여했는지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솔선 케미의 핵심은 다정함에 있습니다. 다정함이 진통제이자 치료제이며 비타민이면서 영양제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미 여러 실험을 통해 밝혀진 의학적 사실입니다. 다정함의 치유 효과를 다룬 책 다정함의 과학을 참고해 변우석과 김혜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친절, 마음을 여는 작은 열쇠. 변우석이 김혜윤의 장점 중에 하나로 꼽은 게 웃음이죠. 김혜윤은 진짜 재미없는 말을 해도 잘 웃어준다고 합니다. 드라마 메이킹 영상을 봐도 알 수 있어요. 상대가 무슨 말을 하든 어떤 일이 벌어졌든 김혜윤의 얼굴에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본디 웃음 장벽이 낮고 잘 웃는 편이지만 김혜윤에게 웃음은 상대에게 보이는 친절이기도 합니다. 둘 사이에 흐르는 어색함을 깨고 친근한 분위기를 만들죠. 변우석은 김혜윤이 잘 웃기 때문에 시작을 늘 기분 좋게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거울 뉴런이라고 부르는 뇌세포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신경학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의 행동을 모방하도록 하죠. 김혜윤이 웃으면 변우석도 따라 웃습니다. 가만 보면 도대체 뭐가 웃긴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도 두 사람은 깔깔대며 웃고 있어요. 흥미롭게도 두 사람의 행동이 더 잘 일치할수록 서로 더 협조적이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존중과 배려, 성공을 이루는 건강한 방법. 촬영 회차가 지날수록 두 사람은 대화를 더 많이 나누고 살가운 행동도 서로에게 더 많이 합니다. 변우석은 사소한 일에도 미안해, 괜찮아? 라고 말하며 상대를 살핍니다. 상대방의 뛰어난 연기와 외모에 대한 칭찬도 아끼지 않고요. 어찌 보면 촬영 현장은 직장이고 두 사람은 직장 동료일 뿐인데 우리가 경험하는 직장의 각박함과는 꽤 거리가 멀죠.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직장에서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훨씬 더 적극적으로 업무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파트너 같은 상사를 둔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감은 가계소득이 두 배로 늘어난 것과 맞먹는다고 해요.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할수록 더 좋은 성과를 내고 개인의 인생도 행복해진다는 말입니다. 변우석이 아침부터 새벽까지 이어지는 촬영에 지칠 때마다 김혜윤이 간식을 챙겨주었다고 하죠. 그 과자가 얼마나 맛있었는지는 몰라도 배려받는 그 순간이 얼마나 달콤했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모든 인터뷰마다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공감과 연민, 힘을 북돋아주는 치유의 기술. 선재 업고 튀어는 목숨으로 서로를 지키려는 애틋하고 절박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긴 드라마예요. 김혜윤은 십육 회 중 한 회도 거르지 않고 눈물을 흘렸고 변우석은 세 번이나 죽음을 맞았습니다. 알콩달콩 사랑스러운 장면도 물론 있었지만 슬프고 애타는 감정을 연기하는 장면이 참 많았어요. 김혜윤과 변우석은 감정 연기를 할 때마다 상대가 최선의 연기를 해낼 수 있게 도왔습니다. 김혜윤은 자신이 화면에 나오지 않는 장면에서도 감정을 백 퍼센트로 끌어올려 리액션 대사를 쳐줬어요. 변우석은 솔이의 감정을 받기만 해도 선재로서의 감정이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그 덕분에 변우석의 연기는 호평을 받았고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죠. 팬들의 마음을 느낄 때마다 펑펑 울고 마는 공감 능력 좋은 배우 변우석 역시 자신이 느낀 감정을 상대에게 오롯이 전해줍니다. 변우석은 자신의 촬영이 없을 때에도 김혜윤이 감정을 잡을 수 있도록 곁을 지켰습니다. 김혜윤은 변우석의 옷자락을 잡으면 집중이 잘 됐다고 했죠. 한겨울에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장면을 찍을 때는 두 사람 모두 이 세상에 단 둘만 살아남은 것 같은 깊은 연대의식을 느꼈어요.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힘겨울 때마다 서로에게 의지하며 역경을 이겨냈습니다. 가슴 아픈 장면을 찍을 때는 두 배우가 눈물을 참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연기에 몰입할수록 감정 조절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공감 능력이 더 큰 사람일수록 번아웃을 겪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실제로 김혜윤은 당시 번아웃을 겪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김혜윤의 상황에 누구보다 공감하고 연민을 느낀 사람은 바로 상대 배우인 변우석입니다. 김혜윤이 힘든 눈물 연기를 할 때마다 아무리 체력적으로 힘들어도 웃어 넘길 때마다 김혜윤과 함께하며 자신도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연민은 공감과는 다른 부위의 뇌를 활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입장을 전체적인 시각에서 보게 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공감은 연민으로 가는 관문에 있으며 연민은 성장과 치유를 위해 활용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심리 기술이라고 해요. 연민을 발휘함으로써 서로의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역경에 대처할 수 있게 도와주며 서로의 성장에 힘을 북돋아줄 수 있습니다. 여기 작품을 완성하며 눈부시게 성장한 두 배우 김혜윤, 변우석처럼요. 드라마의 서사가 쌍방구원 로맨스였는데요. 실제로도 두 배우의 다정함이 서로를 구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다정함이 넘쳐서 시청자들의 마음에도 흘러들어왔죠. 괜히 월요병 치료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버석버석한 일상에 다정하게 다가와 울고 웃게 해준 변우석, 김혜윤 배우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저 또한 누군가에게 다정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마주보며 짓는 웃음, 따뜻한 말 한마디. 우리의 다정함이 서로를 구하고 우리 자신을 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